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의약품관리과 이선희 사무관입니다. 의약품 시장 규모는 이천십오 년 약 십구조 이천억 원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이십일조 칠천억 원으로 처음으로 이십조 원대를 넘어섰으며, 바이오 의약품 또한 생산 실적이 처음으로 이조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의약품 시장에서 백신과 비타민제의 생산 실적이 증가하였는데요. 생활 수준 향상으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질병의 치료에서 예방 중심으로 건강관리 방식이 바뀌면서 백신 제제와 비타민제의 생산 실적 증가가 두드러진 것으로 보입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국제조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동시에 국내 제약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절차적 규제는 합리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